어린아이는 소중한 존재. 한 아버지가 다음과 같은 유서를 썼다. 내 재산 전부를 아들에게 물려줄 것이다. 그러나 내 아들이 진짜 바보가 되기 전에는 그 재산을 물려줄 수가 없다. 그 소식을 듣고 랍비가 찾아와 그에게 물었다. 당신은 참으로 이상한 유서를 썼군요. 대체 당신 아들이 바보가 되지 않으면 재산을 물려주지 않겠다니 무슨 이유라도 있는 것입니까? 랍비의 질문에 그는 갈대 하나를 입에 물더니 괴이한 울음을 내면서 마루 위를 엉금엉금 기어다녔다. 이런 그의 행동은 자기 아들이 결혼하여 아이를 갖게 되고 그 자식을 귀여워하게 되면 재산을 물려준다는 뜻이었다. 아이가 태어나면 인간은 바보가 된다 라는 속담이 여기에서 비롯된 것이다. 유대인에게 어린아이는 매우 소중한 존재로서 부모는 자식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한다. 유대민족이 십계명을 받았을 때 반드시 그것을 지키겠다는 맹세를 해야만 하였다. 그래서 그들의 위대한 조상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이름을 들어 십계명을 지키겠노라고 맹세했지만 하나님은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래서 앞으로 모을 모든 부를 들어 맹세하였지만 역시 허락하시지 않았다. 이번에는 모든 유명한 학자들의 이름을 들어 맹세했지만 역시 허락하시지 않았다. 마지막으로 그들의 자녀에게 반드시 십계명을 전해주겠다며 어린아이들을 내세워 맹세하자 비로소 하나님은 좋다고 허락하셨다.